<laughs> 어, 방금 엄청 많아. 더워, 더워, 더워. 아이, 끝까지 엄청 많아. 우와, 우와, 진짜 많아. 네, 안녕하세요. 병배스입니다. 네, 오늘 병배스 오랜만에 이프로님과 함께 저번에 저쪽 다리 밑에서 겨울에 저희가 족대질을 한번 했었는데 오늘은 저 다리 밑이 아니라 요 밑에 앞에 다리에서 족대질해서 이프로님이 민물고기 잡고기 매운탕 그렇게 좋아하시는데 제가 메기 매운탕도 끓여줬는데 그래도 매운탕은 민물고기 잡고기 매운탕이 맛있다고 해서 오늘 오랜만에 족대질 나와봤습니다. 네, 오늘 저쪽 그 밑에도 한번 훑어보고 밑에 이제 돌 같은 거 있는데 돌 같은 거 들어서 오늘 맛있는 민물고기, 잡고기들 많이 잡아서 네, 잡고기 매운탕까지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가시죠.
네. 어, 또 뒤에 돌까지. 어, 괜찮아, 다 놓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동사리입니다, 동사리. 네.
이 동사리.
네. 저 동사리입니다, 동사리. 첫 번째 어종 도, 동사리. 이 어종도 굉장히 맛있어요. 육식 어종인데 맛있습니다. 네. 좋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잘하네, 그래도. 어, 좋아. 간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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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 돼. 그렇지. 그렇지, 됐어. 아, 오케이. 잠깐만. 여러분, 여기 포인트 안 되겠어요. 효, 효율이 안 좋아, 맞지? 힘, 힘쓴 거 대비. 돌고기 한 마리 없어요, 돌고기. 아, 이게 열심히 했는데 돌고기 한 마리밖에 안 나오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에이, 돌고기 한 마리 남았습니다. 아. 한 이십 분 했는데 조과가 이거밖에 안 되면 바, 포인트 이동해야 돼요. 네, 저 이동하겠습니다. 저기 저번에 겨울에 했던 저 다리 밑으로 가겠습니다.
자, 병배.
가시죠. 아우, 힘들어. 와, 피, 누구나 피렘이 막 뛰어올라. 피렘이 엄청 많아. 조심해서 가, 넘어지지 않게. 오, 물고기 엄청 많아. 오, 빨리 하는 거야. 이거 엄청 많아, 지금. 어, 방금 엄청 많아. 더워, 더워, 더워. 아이, 끝까지 엄청 많아. 우와, 우와, 진짜 많아. <laughs> 우와, 우와, 양동이 갖고 와봐. 와, 여러분 작전이 성공했습니다. 여기 엄청 많아, 피레미. 이거 봐. 와,
오, 뭐야, 얘.
우와.
다 피레미야?
<laughs> 어, 어, 피레, 여기 갈견이, 갈견이, 갈견이 있고요.
아닌데 얘 좀 색깔이 이상한데?
갈견이, 뭐, 피레미 맞네.
도리뱅뱅이도 해먹어도 되겠다, 동훈아.
어허.
환상의 드리블! <laughs> 아, 나도 보고 왔어? 간다, 동훈! 슛! 슛! 어. 아, 뭐 없네. 어. 자, 여러분, 중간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옆에 이제 돌, 아, 열심히 저기 물 낙차 지점 드리블 해서 왔는데요. 어, 이만큼 잡았습니다. 괜찮네요. 나쁘지 않았어요. 이프로님, 이거 이 정도 잡았으면 만족스러우신가요? 괜찮나요?
어, 매운탕 맛있게 끓여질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아유, 이거, 이거 살 발라갖고 국물 진하게 해갖고 한번 야무지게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하게 끓여주세요.
예. 오케이, 자, 피래미 손질 한번 말해드리겠습니다. 피래미는 어, 손으로도 손질이 가능해요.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이런 칼 같은 거 준비해 주셔도 되는데 손으로 손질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피래미 이렇게 하고 여기 엄지손가락 여기 배 밑에서부터 배를 쭉 눌러줘요. 이렇게. 그러면 똥이랑 다 나옵니다. 이렇게 부레랑 보이셨죠? 그 다음 얘네는 이제 흐르는 물에 그냥 씻겨버리고, 그 안에는 이제 그 원래 이렇게만 하고 드셔도 되는데 청결하게 이렇게 손가락 넣어갖고 안에 이렇게 닦아주면 돼요. 안에가 이제 검은 색깔 뭐 그런 거 장막 같은 게 있거든요. 잘 닦아주시고, 자, 시골에서 많이들 쓰는 방법이고, 그 다음 이제 비닐이 있잖아요. 비닐이는 그냥 엄지손가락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해도 되고, 보통은 근데 비닐까지 그냥 먹기도 합니다. 근데 저희는 그냥 깔끔하게 먹는 걸 좋아해서 비닐이는 그냥 칼로 칠게요. 칼로 대충 치면 어차피 튀겨 먹을 거라, 네, 끝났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피레미 손질이 끝난 겁니다. 이렇게.
오케이.
네, 지금 민물고기 매운탕 하기 위해서 예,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 잡내를 잡기 위해서는 마늘과 생강을 정말 많이 넣어줘야 합니다, 여러분. 네, 마늘 좀 많이 넣겠습니다. 네, 좀 준수한 작은 피레미들은 도리뱅뱅이 하려고 이렇게 따로 빼놨습니다. 네. 자, 그 다음 속전속결로 할게요. 피레미 이제 소스는 여기다가 마늘이랑 이제 파를 송송 썰어갖고 초고추장 넣고 비벼주면 이렇게 소스, 소스장 끝입니다. 네, 피레미 도리뱅뱅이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뼈와 살을 이렇게 분리시켜줍니다, 여러분. 병배스 매번 수제비를 하다가 오늘은 민물고기 어탕국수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자, 이프로님, 아, 한번 오늘 도리뱅뱅이 먼저 맛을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도리뱅뱅이.
네, 아, 아까 피레미 진짜 오지게 잡았는데 어떠신가요? 볼만한가요?
어,
막걸리랑 잘 어울리는 안주인 것 같나요?
네, 엄청 고소해요.
아, 그렇군요.
고소함이 완전 최대로 이제 끌어올라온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러면 오늘 특별한 수제비가 아닌 어탕국수를 지금 준비했는데 한번 맛도 봐주세요. 나 메기까지 한번 먹어줘 봐주세요.
어탕국수 맛 어떤가요?
아, 전 개인적으로 수제비보다 국수가 더 나아요.
네. 아, 그래요?
네, 더 맛있어요.
아, 다행이네요.
네.
메기도 한번 먹어주세요. 어제 잡은 신선한 메기입니다.
아유.
어우야. 살이 뭐. 괜찮나요?
네.
아, 비린내 안 나나요?
네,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음, 메기, 음, 언제 먹어도 쫄깃하고 맛있네요.
아우, 짱이 다행이네, 일단. 아우. 어우야. 다행입니다. 아, 기가 막히다, 진짜. 와, 너무 맛있다.
아, 맛있네. 어, 맛있네.
와. 나